아, 진짜 어색하다. 대표님 죄송합니다. 힘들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크웰 유튜브 담당자가 된 신입사원 김예지라고 합니다. 유튜브를 한번 다시 boosting을 해보자 이런 얘기가 나왔었어요. 유튜브를 많이 보는 편인데 이렇게 직접 만들려고 하니까 너무 많이 고민이 되더라고요. 우선 시작을 하기 전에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에 피드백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콘텐츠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저희 아크웰 브랜드를 생소하게 여기는 분들이 아직 많을 것 같아요. 저희 브랜드의 베스트셀러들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아크웰 밸런싱 클렌징 젤, 두 번째는 리얼 아쿠아 밸런싱 크림, 마지막은 앰플입니다. 여기 있는 제품들은 제가 다 실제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인데요. 이번에 리뉴얼 되면서 클린한 성분들로만 구성된 크림으로 리뉴얼이 됐어요. 이게 얼굴에 바르면은 착 흡수가 되거든요. 이렇게 말하니까 광고 같은데 정말 매끈하게 잘 발려요. 제가 사실 민감한 피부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저한테 잘 맞는 거예요. 한번 피부 뒤집어졌을 때 발라봤는데 일어나서 거울을 보니까 좀 가라앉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근데 이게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순 있으니까 무조건 가라앉을 거예요 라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한 번쯤 사용해보면 좋지 않을까. 한번 편집을 할 때 before and after 사진도 넣어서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 크림이 이제 마스크 자극에 의해 손상된 피부 진정 개선 테스트를 완료한 제품이에요. 약간 쉽게 설명을 드리면 선크림을 꼭 발라라라고 하잖아요. 자외선을 차단해줘서 선크림을 바르는 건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 요즘 마스크 엄청 많이 끼잖아요. 마스크 때문에 생기는 그런 피부 물리적 자극을 완화시켜주고 또 예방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임상 테스트를 통해서 검증이 된 제품이에요. 정말 이 시국에 맞게 탄생한 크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크림 쓰실 때 이 앰플 같이 쓰시면 시너지 효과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제가 크림만큼 애정하고 자주 쓰고 있는 게 피에이치 밸런싱 더블 프리 클렌징 젤이에요. 이거는 제가 직접 보여드리려고 제가 집에서 쓰는 것도 가져왔는데 거의 다 써서 밑에 요만큼밖에 안 남았습니다. 피부가 건조하거나 여드름 막 빨갛게 올라왔을 때 얘가 엄청 사용감이 촉촉하고 수분들을 뺏어가지 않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엄청 엄청 잘 쓰고 있어요. 이게 사용감이 촉촉해서 이거 진짜 지워지는 거 맞냐? 라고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무려 메이크업 세정력 테스트 완료한 제품이고요. 구십구 퍼센트까지 세안이 되기 때문에 데일리 메이크업 정도는 말끔하게 씻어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렇게 회사의 지금 베스트셀러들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오늘 제가 준비한 아크웰의 두 번째 컨텐츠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근데 오늘 소개 너무 광고 같았나요? 아, 나 같아도 안 볼 것 같은데. <laughs> 대표님 죄송합니다. 괜히 한다고 했나봐요. 아무튼 컨텐츠 준비되는 대로 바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진짜 어색하다. 힘들어요. 힘들어요. 대표님 죄송합니다. 힘들어요. 힘들어요.
대표님 죄송합니다. 대표님 죄송합니다.